네, 강프로입니다. 자, 우리기술 보겠습니다. 우리기술이 어, 여기 팔월 달에 이렇게 하락한 부분이 있죠. 여기는 시장이 떨어져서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바닥을 딛고 올라왔습니다. 십 퍼센트 상승한 게 금요일이에요. 일단 보유하신 분들 한시름 놓을 정도 됐고, 여기서 다음 넘어야 될 구간은 육십이 평인데 육십이 평을 넘더라도 지금 정배열 구간으로 만들어야 되는 시간이 약간 필요해졌습니다. 이게 냉정하게 보는 그 관점이고요. 그리고 고가까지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한 가지 내용 필요합니다. 같이 움직여야 돼요. 두산 에너빌리티. 그쵸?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지금 말들이 많죠. 합병 관련된 내용들이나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어떻습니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바닥을 딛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 만듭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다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급상으로도 상승할 때 훨씬 더 큰 거래를 불러올 겁니다. 그러면 왜 제가 지금 원전을 보고 있는지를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원전은 대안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오죠. 에이아이 시대가 옵니다. 이러면 전기 부족 사태, 그리고 이것도 무탄소, 무탄소 에너지 중에서 효율적인 가장 높은 에너지원은 뭐예요? 원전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그냥 대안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시세 측면에서는 확인하고 매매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떤 정도까지를 매매를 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그냥 실제 매매 내역입니다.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공육공육 화면이고요. 어, 자동일지 매매 내역 차트 화면입니다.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 그쵸? 매수비, 매도 S 한 결과 하루 만에 십육 점 팔 퍼센트. 자, 그럼 원전 같은 경우에 어떻게 했느냐? 우리기술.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를 한 결과 팔 퍼센트 수익 구간 칠월달, 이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 오월달, 이렇게 수익 구간을 만든 겁니다. 근데 싸게 샀나요? 싸게 사지 않았죠. 상승하는 구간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수익 구간이 나왔죠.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 한번 보시죠. 어떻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우리기술 매매한 이후에 매매한 결과 어때요? 사 점 이 퍼센트. 칠월 십팔일 매매하고 한 번도 매매 안 했습니다. 왜? 이제 바닥을 확인하는 과정이 이제 나왔으니까 지금부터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면 전부 다 고가 돌파 종목입니다. 여기 보면 화성밸브 최근에 엄청 강하죠. 칠월 달에 공략한 내용이고, 에스티엑스 중공업 조선주예요. 조선주. 근데 이게 현대 마린 엔진으로 바뀌었습니다. 현대 마린 엔진으로 바뀌었습니다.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십 퍼센트 수익, 삼십 퍼센트대 수익, 시장 폭락이 나왔는데 칠월달, 팔월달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금요일 같은 경우 팔월 이십삼일 같은 경우에 어때요? 모나용평 카페 이십사, 모나용평. 자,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하루 만에 육 퍼센트 수익 구간이 나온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봤을 때 내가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가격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 절대 보지 마세요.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하는 것만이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의 폭은 실제 제 계좌 수익률 오픈합니다. 조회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조작 불가능합니다. 이거 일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삼일까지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구간을 만들어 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딱 하나 보자고요. 주식은 어떨 때 올라갈까요? 앞으로 성장할 때, 성장하는 주식들을 매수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성장하는 주식들의 기본은 지금 실적이 좋은 종목이 아닌 겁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하이닉스를 보여드릴게요. 하이닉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하이닉스의 실적 이제 좋아지기 시작했죠. 이십사 년 삼월 일 분기, 이십사 년 유월 이 분기 실적 어때요? 이조 팔천억 이익, 오조 사천억 이익, 올해 들어서 팔조 원 정도의 이익, 그리고 삼 분기 예상치 칠조 원까지 늘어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삼 년도에 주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적자예요. 칠조 칠천억. 적자 보는데 주가 폭등한 겁니다. 근데 오히려 흑자를 딱 전환시키니까 주가 어떻게 됐나요? 급락, 하이닉스죠? 급락. 그쵸? 자, 그러면 실적이 확인되기 전까지 올라간다. 근데 우리 기술은 어때요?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 구간. 여기서 뭐 씨비 발행 관련된 내용들, 원전 관련된 뭐 세론 관련된 내용들 이런 부분 발생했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럼 아직까지 결과가 안 나왔습니다. 여기서 뭐 체코 관련된 원전된 뭐 그런 내용들 다 중요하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 딱 한 가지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상승하는 구간을 공략할 수 있었을 때 우리 다른 부분 어떤 것도 보지 말자. 씨비 때문에 내린다, 어떤 것 때문에 내린다 이런 부분 다 보지 말고 여기 올라오는 구간에 거래 얼마 터졌나요? 천억. 딱 이것만 보는 겁니다. 거래량 봐라 이게 아니라 올라가는 구간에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신고가 나왔고, 조정 충분히 받았고, 이격 조정 끝났고, 여기서 한 가지 남았어요. 정배열 전환 구간. 이런 부분이 다 이해가 되었을 때 아까 전에 보셨던 이런 정도의 매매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쭉 보시면 바이넥스 최근에 강하죠. 현대로템 이런 종목군들. 현대로템 제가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시면 깜짝 놀랄 정도인데, 현대로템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칠월 달에 공략을 했으면 칠월 달 한 결과 어때요? 십칠 퍼센트, 팔월 달 이런 뭐예요? 시장 폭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수익 본 겁니다. 이런 상황을 꾸준하게 만들 수 있다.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그래서 소통방 들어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내가 가격대를 잡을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우리기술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우리기술 제가 아까 전에 어떻게 그 매매했는지 보셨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지 않으면 아까 전에 보셨던 그런 매매 절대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기 위해서는 가격 너무 중요하고요. 이 두 가지 내용을 이용한 우리기술이 이제 바닥에 나왔기 때문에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실시간 타점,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우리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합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 먼저 뜹니다. 우리기술 가격 반등하기 시작했죠. 반등하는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볼 거냐, 이걸 보라는 겁니다. 가격대에 대한 이해겠죠. 이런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가격 판단해야 되는 건지, 왜 올라가는 구간 공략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해하셨으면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해가 안 되면 소통방 들어와서 배우시거나 아니면 이 내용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되고, 영상 계속해서 보시면 이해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영상 계속 보시고요. 이해하시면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군에서도 충분한 수익 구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술 바닥 나왔으니까 반드시 보유하고 타점 잡아가면서 큰 수익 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